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FF캠핑카 중고사업부의 유이사입니다. 갑자기 날씨가 너무 따뜻해졌어요. 따뜻해졌다기보다는 한여름을 방불케 할 만큼 날씨가 너무 따뜻해졌는데, 이제 겨울에 좀 움츠렸던 기분을 또 이제 야외에 가서 풀어야 되죠. 아무래도 한겨울보다는 날씨가 점점 좋아지면서 중고차나 신차의 문의가 상당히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상당히 또 매력적인 물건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채널에 영상을 보시면 상당히 또 좋은 기회로 중고차를 또 구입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또 저희들 FF에서 만들었는 배이런 말고 또 다른 모델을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김앤김에서 만들었던 수시아S 모델입니다. 풀 옵션이 장착이 된 차종이기 때문에 더 이상 추가할 옵션이 없을 만큼 옵션 자체가 풍부하게 추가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차량 상태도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되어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장에 오셔서 직접 보신다면 상당히 또 만족스럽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저희들 공장은 너무 복잡해 가지고 안에도 그렇고 밖에도 그렇고 지금 뭐 마땅하게 차를 전시해 가지고 촬영할 만한 여건이 지금 안 되는 상황인데, 여러분들도 아시죠? 얼마 전에 LPG로 만든 1톤 캠핑카 배이런이 출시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영상이나 실물을 직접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깜짝 또 놀라지 않겠나. 내부의 인테리어 자체가 거의 뭐 유럽 캠핑카를 능가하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면 상당히 만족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전체적인 외관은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보이듯이 상당히 깨끗한 이미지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먼저 운전석 쪽으로 보신다면 순정 시트가 그대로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 재질도 상당히 살아 있어요. 그렇게 많이 운행을 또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신차의 느낌 그대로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시보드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깨끗하죠. 그리고 여기에는 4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되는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하시는데 상당히 편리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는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천장 쪽에 오시면은 이렇게 엠보싱으로 천장 방음을 위해서 이렇게 또 설치를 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움까지 느껴지는 상태고요. 전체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는 운전석 쪽의 분위기입니다. 캠핑카 전용 AS 알루미늄 휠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운전 하시는 데는 상당히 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양호한 걸로 보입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 상당히 지금 외관의 모습이 상당히 깨끗하죠. 전혀 뭐 데미지나 스크래치가 없이 실생활 기스 정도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현재 여기 보시면은 데칼이 이렇게 김앤김 캠핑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220V 충전할 수 있는 잭이 있는 상태고, 그리고 출입구가 있고, 출입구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자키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시아 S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큰 외부 싱크대가 있죠. 외부 싱크대 안에 모든 게 다 설치가 되어 있죠. 싱크볼도 있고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인덕션, 그리고 LG 루멘 TV, 요 TV를 가지고 있으면은 스마트폰으로 모든 앱을 사용해서 유튜브나 뭐 넷플릭스, 기타 등등등 모든 앱을 사용할 수 있는 TV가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외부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전자레인지, 미니 전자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 그리고 야외에서 이렇게 밖에서 활동하시다 보면 냉장고가 또 필요할 때가 있는데요. 냉장고를 또 굳이 안쪽에 가서 사용하지 않아도 될 만큼 밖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또 편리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신상품에 붙어 있는 비닐 있죠. 그대로 붙어 있기 때문에 거의 뭐 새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큰 싱크대가 상당히 인상적으로 보이는 상황이고요. 위쪽으로는 물론 어닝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있을 수 있는 거는 모든 걸 갖추어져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후면 쪽에 보시면은 자전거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한테 유행하죠. 자전거 캐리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에 위에 보시면은 블랙박스 카메라가 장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으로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트렁크함이 있는데요. 이 트렁크함도 상당히 사이즈가 큽니다. 뭐 웬만한 짐을 그렇게 많이 가지고 다니시지 않는 분들은 이 정도 크기면은 충분히 짐을 수납해서 다닐 수 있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래쪽에도 보시도 캠핑카 전용 알루휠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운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전면이나 옆면, 후면까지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는데요. 상당히 깨끗합니다. 관리를 아주 너무 잘 하셨는 것 같네요. 그리고 외부의 모습이 현재 이 상태로 보여지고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내부에 들어왔는데요. 영상에서 보여지듯이 인테리어 자체도 깔끔하게 예쁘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보이시는 부분이 벙커입니다. 어른 두 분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추락방지 매트 설치하시면은 애들 잠잘 때 떨어지지 않게끔 안전하게 주무실 수 있는 상태고요. 여기 보시면은 우측에 모니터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모든 거를 제어를 합니다. 뭐 간접, 거실 등 뭐 모든 거를 여기에서 제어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부에 소파도 가죽 소파로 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불이 좀 꺼졌네요. 다시 켜도록 할게요. 가죽 상태가 완전히 깨끗합니다. 거의 뭐 사용 흔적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고요. 직접 보시면 그렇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동식 테이블도 이렇게 놓여져 있는 상태고요. 상판도 깨끗합니다. 깨끗한 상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워크스루도 가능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가림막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동절기에 상당히 또 편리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소파에서 앉았을 때 우측에 보시면은 같은 LG 루멘 TV가 설치가 되어 있는 거고요. 사이즈도 한 27인치 정도가 되어 보입니다. 그리고 양쪽으로는 대형 창문이기 때문에 개방감 상당히 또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상단으로 보시면은 상부장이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는데요. 괜찮은 모양입니다. 그리고 때가 묻지 않고 깨끗하게 관리되어 왔는 듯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소파에서 메인 베드 쪽으로 바라봤을 때 나오는 영상인데요. 여기 현재 보시면은 입구 쪽에, 입구에 들어왔을 때 좌측편에 이렇게 매직 드럼 세탁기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애기들이나 빨래가 많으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또 유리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가 상당히 크죠. 152리터 냉장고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도 깨끗합니다. 제일 위에는 냉동칸이고요. 아래쪽으로는 냉장칸인데 거의 뭐 사용 흔적을 볼 수 없을 만큼 깨끗하게 관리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고요. 그 위에는 또 이렇게 전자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햇반이나 이런 음식을 하실 때 상당히 또 도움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싱크대 쪽으로 보시면요, 밑에 뭐 세탁기가 있는 상태고, 여기 보시면은 또 인덕션까지 또 외부에도 한 개 더 설치가 되어 있었고 내부에도 한 개가 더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엄청납니다. 싱크볼 크기가 엄청나네요. 가정집에서 사용하실 수 있을 만큼 깊이가 깊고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외부에서 싱크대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수전 상당히 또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뭐 사용 흔적도 별로 없는 듯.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렇게 창문이 있기 때문에 밖에 경치를 보면서 요리를 하시는 것도 상당히 또 좋을 것 같네요. 그 위에 음식 그릇이나 양념통을 수납할 수 있는 이런 선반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또 선반이 있기 때문에 큰 냄비라든가 수납하실 때는 상당히 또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싱크대 옆쪽으로는 이렇게 계단식으로 형성이 된 수납함이 있기 때문에 자재불량한 물건 수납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나무도 아주 튼튼하네요. 그리고 싱크대 바로 맞은편 쪽으로는 이렇게 화장실이 나옵니다. 고정식 변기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수건걸이도 있는 상태고 커튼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샤워하실 때 밖으로 물 튀김 걱정 없이 샤워 커튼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물론 환풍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대형 창문 블라인드로 가리면 되겠죠. 그리고 목욕탕 안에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 수전도 있고, 그리고 도기 세면대까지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메인 침대 한번 볼까요? 메인 침대는 현재 창문이 두 개가 있고 한쪽 벽면 쪽으로는 이렇게 43인치 대형 TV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또 도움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이렇게 상부장들이 예쁘게 진열이 되어 있고요. 조명 자체도 상당히 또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트리스도 일반 그냥 매트리스가 아니라 상당히 고급진 매트리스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푹신푹신한 안락한 잠자리가 제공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주방 위쪽으로는 이렇게 맥스팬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DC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 성능이 아주 좋은 놈으로 DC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또 보낼 수 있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인 퀄리티는 상당히 깨끗합니다. 흰색 밝은 톤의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또 쾌적하고 넓게 보이는 또 장점이 있는 듯 싶고요. 여러 가지 제가 촬영하면서 눈으로 봐도 상당히 새 차와 동일한 듯한 느낌을 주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바닥 상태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소파 위에 공간에 보시면은 이렇게 예쁜 거실등이 있어서 한껏 또 분위기가 더 좋아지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는 전혀 데미지 없고 깨끗한 상태. 2022년 6월식이면서 23,000km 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태 자체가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현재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5인승입니다. 5인승이면서 태양광, 물론 자막으로 제가 한 번 더 알려드리겠지만 인산철 1200에 태양광 600, 인버터 3kW, 알트 200, 한전 90, 물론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체 보강까지도 차 출고하실 때 그 4종 세트라고 하체 보강을 선택하는 게 있는데요. 이 차종 같은 경우에는 하체 보강 4종 세트, 코일 스프링, 유압 쇼바, 헬프 스프링, 우레탄 스프링 4종 세트로 하부 보강을 하셨기 때문에 하부 보강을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좋은 기회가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촬영을 다 했는데요. 너무나 깨끗하고 추천드릴 만한 차종으로 저는 느껴지는데, 여러분들이 경북 79 외관으로 오시면 조금 더 상세하게 이 차를 볼 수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금이든 할부든 언제든지 대환영입니다. 감사합니다.